그러니까 수특라이트의 구 강의 삼 번이거든요. 요번에는 자발적인 음식 선택. 그렇지, 이래야지. 뭐든지 자발적인 게 좋아. 억지로 시켜서 하는 거는 잘 안 되고 자발적으로 뭔가를 선택할 수 있으면 어 좋은데 이걸 가능하게 했던 하, 이거 누가 알려준 거다? 신체가 알려준 거야. 딴 게 알려준 게 아니야. 우리 몸이 뭘 먹다 보면 아, 하, 이거 너무 달아. 나이 먹을수록 자꾸 너무 달면 또 이게 안 먹어지거든. 그러니까 어릴 때는 단 거를 좀 찾는 편이긴 한데 점점 갈수록 그렇게 되는데 그 사실 몸이 알려주는 거야. 그 다음에 보면 어떤 사람들은, 이거 중요하다, 이거, 이거 중요하다. 어떤 사람들은 뭐 해왔다? 주장해왔다. 또는 쌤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또 주장해왔다. 이렇게 하면 아닐 경우가 많다겠지. 요것도 맞나 아닌가 보자. 사람들이 뭐 한대? 가지고 있대. 어떤 거를? 타고난 신체 지혜. 근데 우리가 이미 소재를 봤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쓰면 아닌 경우가 많았거든. 근데 most가 아니고 some을 썼으니까 또 주제일 확률이 높은 건 거야. most면 아닐 확률이 더 높아. 그냥 some이니까 어떤 사람들은 주장하고 알던데요. 이 말이야. 어떤 사람들은 주장해 왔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알고 있던데요. 우리 몸이 지혜를 타고났다고. 뭘 가이드해주는? 이때 그들이 누구겠어? 사람들. 사람들이 사람들이 선택하도록. 뭐를? 건강한 음식들을. 알아서 저그들이 몸에 좋은 음식들을 선택하게끔 가이드해주는 이런 걸 우리는 타고났습니다. 원래 자연스럽게 당연히 말이에요. 그리고 그러므로 정리하자면 그러므로 imply는 암시하다는 뜻이거든. 어떤 것을 암시하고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있냐면 영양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어, 안 필요하다. 왜? 이미 타고났거든. 이걸 왜 배워? 이 말이야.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즉, much of. 상당 부분이거든. This line of thought는 요거를 a set of 개념으로 보면 될 거야. A set of. 일련의 a series of 이런 식으로. 일련의 뭐가 이러한 생각들, 위에 있는 생각 있잖아. 위에 있는 생각이 뭐였어, 선우야?
어, 인간의 신체적.
타고났다. 어, 타고난 신체에 뭐가 있다? 그렇지. 타고난 신체 지혜가 있다. 배워지 그러니까 솔직히 난, 난 요건 아닌 것 같거든. 배우지 않, 그래서 아마 some이 있나 봐. Most of 느낌처럼 아니긴 아닌데 다 아닌 건 아니고 타고난 신체적인 지혜를 우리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배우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이러한 생각의 상당수는요. grow 나타났습니다. 성장하고 자랐습니다. Out of는 뭐랑 같았겠죠, 지생이? From. 외워야 된다 했다. 가장 기본적인 거 이런 게 지금 너무 안 돼. 아직도 너무 안 돼. 그래서 또 혼나야 돼. 클라라 이 사람의 어떤 업무, 작품, 작품이라기보다는 어떤 연구 이런 것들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뭐란 말이야? 창시자인 거야. 이 사람이 시작한 사람.
자, 이 사람 앞에, 이 사람 다음에 콤마 있으니까 이 사람 가지고 와. 계속적 용법은, 계속적 용법은 가지고 오라 했었고, 접속사 더하기 대명사로. 이런 게 지금 너무 안 돼. 접속사 더하기 대명사로. 자, 이런 사람은 또 연구를 했었다. 자발적인 음식, 안 보이지만 아마 우리 소재로 봤을 때는 선택이 있겠지. 자발적인 음식에 맞네. 그것도 누구의? 어릴 때부터. 자, 유아들은. 그럼 지금부터 뭐다? 실험 내용이나 이 사람의 work, 연구 내용일 거야. 유아들이 있는데 나이는 육 개월에서 십일 개월, 즉 한 살도 안 됐어. 육 개월에서 십일 개월, 그러니까 태어난 지 진짜 얼마 안 됐단 말이야. 이래야지 뭐고 타고났다라는 말을 할 수가 있거든. 이러면 얼마 안 된 아기들이 were weaned. 이제 뭐하지? 젖만 뗐어. 젖만 뗀 애기들이야. 그럼 다른 걸 먹을 수 있다면서 이 소리거든. 뭐 함으로써? 허락함으로써. them은 누구야? 그렇지. 육 개월에서 십일 개월 정도 된 이 아기들. 이 아기들. 이 아기들이, 이 아기들이, 이 아기들이 뭐 하도록? 스스로 선택하게끔 보어 보어. Allow 뭐니까? 지각사역 아니니까 어, 이런 문법이 너무 안 돼. 진짜 안 돼. 자, 그들이 스스로 선택하게끔 그들의 완전한 식단, 그러니까 지그들 먹을 수 있는 거 완전한 그 식단을 싹 다 선택할 수 있게끔, 전체 식단을 선택할 수 있게끔 허락함으로써, 그 대신에 위험한 것도 먹으면 안 되니까 약 서른네 개 정도의 음식 종류들 셀 수 있으니까 서른네 개라고 얘기했겠지. 서른네 개 종류의 음식 종류들로부터는 먹어도 되는 것들 중에서는 이제 다 먹게끔 해줬더니 without 뭐는 없이 추가되어진 소금 설탕. 왜냐면 이때 애기들은 아직 소금 설탕을 먹으면 위험한, 먹으면 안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요런 거는 뺐다 이거야. 그리고 또 나왔네. 콤마 which가. 가지고 오라 했대. 가지고 오는데 뭐를 가지고 오느냐? 선행사가 얘네들이 아니라 소금 설탕이 아니라 더 앞에 있었던 얘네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서른네 개의 음식들이니까 S 붙어서 복수니까 were, 이런 게 너무 중요하네. 소금 설탕 보면 단수 썼어야 되거든. Were 정말 중요하대. 문법. Were rotated. 뭐 되어졌었다? 번갈아졌었다. 일정 시간 동안 몇몇 개 정도로. 그러니까 애기한테 서른네 개 중에 선택하라 하면 힘드니까 서른네 개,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서른네 개 중에서 개 중에 뭐 한 다섯 개, 또 뭐 개 중에 뭐 한 다섯 개 이래가지고 이걸 번갈아 가면서 다섯 개씩 하면 서른네 개 안 나눠지잖아. 서른네 개를 어떻게 나누면 되지? 하여튼 아, 뭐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뭐 어떨 때는 뭐 네 개도 하고 뭐 이렇게 했겠지 뭐. 그렇게 해가지고 각 식사마다, 각 식사마다, 매 끼니 때마다. 자, 실험 연구원 이제 그 사람이 보고하기를 필요 없고 그 사람이 이제는 알아내서 설명을 하는 거야. 이 사람 뭐라 했냐면 뭐가 지나고 나니까 몇 달 후에 그러한 자발적인 음식 선택을 몇 달 한 후에 그 유아의 뭐가 영양학적인 상태와 건강이 어 너무나 어떻더라? 훌륭하더라. 선택 잘하더라. 자, 갑자기 웬 그러나? 이러면 또 앞에 내용은 어땠습니까? 잘했어. 아주 훌륭하다 했거든. Excellent. 그럼 여기서는 안 좋은 내용이 나와야지 맞거든. 어떤 누군가는 should note. 뭐 해야 된다? 부족한 게 있으니까 주목은 해야 되겠다. 뭐라는 것을 주목해야 되겠다. That 이하를. 그 서른네 개의 음식들이 <clears throat> 뭘? <clears throat> 단지 뭐 되어졌었다는 거? 어, 단지 준비되어졌었다는 거. Minimally, 최소한적으로 가공되어서. 가공이 많이 됐다, 적게 됐다? 가공이 적게 돼야 돼. 그러니까 애기 거니까. 아까 전에는 우리가 애기 음식은 뭐였노? 서른네 개 종류지만 조건이 있었거든. 소금이나 설탕은 배제돼서 써야 되고. 또 두 번째, 서른네 개를 다 준 게 아니고 서른네 개 중에 몇몇 개를 나눠서 몇 끼니마다 바꿔서 줬단 말이야. 거기다가 세 번째, 가공은 좀 적게 돼야 된다라는 거. 특히 이런 거는 조금 주목해. 이런 건 주의해 너 말이야. 어, 이 말이고. And 그리고 또 영양학적으로 whole, 통, 통 음식이어야 되고 뭐와 같은 찐 야채라든지 왜? 소금, 설탕이나 기름 같은 걸 안 넣었다 이 말이야. 또 신선한 과일, 아, 주스, 즙이라든지 아니면 우유라든지 고기라든지 오트밀이라든지. 즉 무슨 얘기냐면은 완전 통 음식이 되는 거예요. 영양분이 풍부한 어떤 자연식품들 이런 것과 같은. 그러면 네 번째, 가공식품 아니어야 되고 네 번째로 이런 것과 같은 영양학적으로 풍부한, 영양이 풍부한 뭐여야 된다? 자연식품이어야 한다. 이렇게 들어갔단 말이야. 조건은 주어지더라. 조건이 있다는 건 잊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there were no poison. 당연하지. 뭐도 없어야 돼. 해로운 것도 아니어야 돼. No poison. 독도 없어야 돼. 해롭지 않아야 되고 그 어떠한 것도 허용되어질 수 없어. 어? be 피피 다음에 be 피피 다음에 to가 나오면 쌤 뭐라 했어? 자, 채안아, 채안이 봐봐. 채안 다 필요 없고 be 피피 다음에 쌤이 to가 나오면 뭐라 했어? 그렇지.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지금 이게 네가 너무 안 된단 말이야. be 피피라고 하는 수동 다음에 to가 나오면 에스씨라고 지금 나오잖아. 이게 너무 많이 했다고. be 피피 다음에 to는 에스씨. 즉 주어는 그 어떠한 것도 영향 끼쳐서는 안 된다. 아무것도 영향 끼쳐서는 안 된다. 어디에다가? 아이의 음식 선택에. 그러니까 요거는 무조건 주어져야 되고 음식 선택은 무조건 어떻게 돼야 된다? Spontaneous하게. 뭐하게?
자발적이게 단어 외워주시고요. Except 그들 자신의 식욕 말고는 그 어떠한 어떤 통제도 들어가서는 안 된다. In other words, 나는 이 지문 무조건 시험 나올 거라고 봅니다. 지금 시험 낼 수 있는 포인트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선생님이라도 이거 시험 낼 거거든. 다른 말로, 즉 같은 얘기를 단어만 바꿔서 말하자면, 똑같은 얘기를 하자면 그 음식의 아이템들은 어떻게 제공이 되어져야 되냐면 보육자에 의해서 제공이 되어져야 되지만 이 보육자는 또 훈련을 받았어. 뭐하도록? 또 나왔네. be 피피 뒤에 뭐 나왔다고? to부정사는 뭐다? 에스씨 주격 보어니까 주어와 즉 caretaker 보육하는 사람이 제공을 하도록 훈련 받아졌었다. 어떤 걸 제공하도록? 그 어떠한 격려는 없어야 돼. 격려를 아까 위에 있던 다른 말로 또 바꾸면 뭔 하면 안 된다? 식욕 말고는 그 어떠한 것도 영향 끼쳐서는 안 된다. 격려하면 안 된다. 또는 막아서도 안 된다. While 많은 동안에 아이가 먹었던 동안에 음식을 먹는 그 동안에 그 어떠한 격려도 그 어떠한 만류도 있어서는 안 된다고 훈련을 받았었다. 그러니까 놀랍지 않더라. 다른 말로는 당연하더라. 뭐가? 진주어가 당연하더라. 유아의 건강이 superb. 아까 유아의 건강이 superb는 아까 excellent 요랑 똑같거든. 유아의 건강의 상태가 되게 훌륭했었다. 뭐 하지 않아도, 우리가 선택해 주지 않아도 알아서 태어나서부터 바로 알았으니까. 젖만 떼면 바로 아니까. 타고난 거라서. 끝까지 여기까지 할게요.